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요즘에 이렇게 많은 여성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나에게 관심을 갖고 호감을 가지고 다가오는 그 남자의 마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냥 바람기 있는 남자가 나에게 낚싯대를 던져보는 건지, 아니면 진짜 내가 그 사람 마음에 들어서 진정한 호감을 갖고 있는 건지 여자들은 헷갈려 합니다. 나에게 진심으로 다가오는 남자라면 여자도 그 남자에게 한번 호감을 가져보겠죠? 하지만 그 남자가 그냥 낚싯대를 던져서 물기를 바라는 그런 어장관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바람둥이라면 그 여자는 그 남자의 알 수 없는 마음 때문에 마음고생, 시간 낭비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나에게 추파를 던지는 그 남자가 진심인지 아닌지 알아내는 방법을 연구해 봤습니다. 나에게 진심을 다해서 다가오는 남자의 첫 번째는 바로 그 남자가 기다려주느냐 기다려주지 않느냐로 바로 구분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다린다는 것은 내가 그거를 받아들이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죠. 그게 1, 2년이 아니라 적어도 1개월에서 짧게는 1개월에서 한 3개월 정도 이 사람의 그 어프로치, 이 사람의 호감을 내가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이 사람하고 나와의 관계를 이렇게 시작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여자들은 좀 필요로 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좀 시간이 필요하다, 난 잘 아직 모르겠다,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흔쾌히 그거를 기다려주는 남자라면 그 남자는 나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이 여자가 충분히 생각하고 결정할 수 있는 시간을 저는 준다고 봅니다. 안 기다려주는 남자는 그만큼 나한테 진실성이 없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남자들은 그 말로 그 달콤한 어떤 말로 다가오는 거는 사실 믿을 게 하나도 못 돼요. 정말 이 사람의 행동으로 나에게 보여주는 것. 기다리고 난 후에 그 사람의 태도가 처음과 바뀌지 않았다면 그 남자는 나한테 진실한 마음을 갖고 있는 남자입니다. 나에게 접근하는 남자가 진심인지 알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요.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아주 작고 사소한 것들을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의식 중에 내가 어떤 음식을 좋아한다고 이야기한 것, 그 다음에 내가 어디를 가보고 싶다고 이야기했던 것들을 이 사람은 다 기억하고 있어요. 그만큼 그 사람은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지켜봐 왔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냥 나를 찔러보는 남자는 그냥 그 순간에 이 여자의 반응만 살피기 때문에 이 여자가 뭘 좋아하는지, 뭐에 관심이 있는지 크게 관심을 갖지 않아요. 세 번째, 이 남자는 나에게 어떤 충고를 원합니다. 어떤 도움을 원해요.
자기가 어떤 일에 대한 충고도 좋고요. 그 사람의 어떤 성격인 충고도 좋고요. 또 이 사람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라든지 이 여자의 의견을 듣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물어볼 거예요. 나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뭐가 좀 더 바뀌면 좋겠냐, 나한테 충고를 해달라. 이런 식으로 나에게 진심인 남자는 그 여자의 좋은 의견을 듣고 싶어 할 겁니다. 하지만 바람둥이 남자들은 그런 걸 원하지 않아요. 자기에 대해서 좋게 어필하려고만 이야기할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진실한 남자를 구별하는 방법은요. 그 남자는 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줍니다. 내가 이야기할 때 초집중을 해요. 정말 눈빛도 하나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이 여자에 대해서 아주 섬세하게 그 여자를 관찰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가 나와 이야기할 때 정말 나에게 집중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든다면 그 남자는 진심으로 그 여자를 좋아하는 겁니다. 하지만 바람둥이, 그냥 찔러보는 남자들은 굳이 이 여자한테 집중하지 않아도 항상 눈이 돌아가겠죠. 주변에 괜찮은 여자들이 없나 항상 살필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아주 확실한 근거예요. 나를 진짜로 좋아하는 남자는 나하고 쉽게 신체 접촉을 시도하지 않습니다. 어설프게 막 포옹하려고 그러고 어설프게 막 그 분위기 막 억지로 만들어서 막 키스하려고 하지 않아요. 오히려 나를 진짜 좋아하는 남자는 항상 나에게 조심합니다. 저는 그런 태도에서 아, 이 남자가 진짜 나를 좋아하는구나, 나를 배려해 주는구나 라는 마음을 느껴요. 하지만 바람둥이들은 틈만 나면 이 여자에게 쉽게 신체 접촉을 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기회를 항상 엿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만약에 조금만이라도 방심을 하면 바로 그 여자한테 이렇게 신체적인 접촉을 시도할 거예요. 특히 여자들이 뭐 술 한잔 마시고 이렇게 약간 흐트러졌을 때, 그럴 때 치고 들어오는 남자들은 저는 좀 진실성이 없는 남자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나에게 진실한 감정을 갖고 있는 남자는요, 그 남자가 시간이 될 때 그리고 틈이 날 때마다 나에게 자주 연락을 할 겁니다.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내가 뭐 지금 어디에 왔는데 뭐 생각이 나서, 오늘 이제 자려고 그러는데 잠자기 전에 어떤 음악을 들으니까 생각이 나서, 이런 식으로 어떤 이 여자랑 계속 연결되고 싶은 그런 핑계를 대면서 계속 이 여자와 그 연결할, 그리고 이 여자와 가까이에 있을 그런 건수를 찾을 거예요. 아주 수줍게. 그리고 일곱 번째, 이 남자가 정말 나를 진심으로 좋아하는지 아닌지 알려면요, 이 남자는 자기 감정에 굉장히 솔직할 겁니다. 자기가 어떤 사람이고 또 앞으로 어떤 노력을 할 건지 지금 현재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이나 자기 감정에 진실한 마음도 솔직하게 얘기를 할 겁니다. 좋으면 좋다, 호감을 갖고 있으면 갖고 있다, 뭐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자기 감정에 대해서 굉장히 분명하게 이야기할 겁니다. 근데 바람둥이 기질이 있으면서 아무 여자나 찔러보는 남자들은 자기 감정에 솔직하지 않아요. 항상 이렇게 뭔가를 남겨둡니다. 이렇게 이 남자의 그 의도가 잘 모르겠다, 애매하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 남자는 진심인 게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여덟 번째는 나를 진짜 진심으로 좋아하는 남자는요, 나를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데 자꾸 나의 외모를 변화시키려 한다든지 나의 성격을 자기가 마음에 드는 사람으로 자꾸 유도를 한다든지 하는 건 이 사람이 진심으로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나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은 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 외모든 또 내면이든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자체를 인정하고 존중해주고 또 사랑스러워 할 겁니다. 나를 바꾸려고 하는 남자는 진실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 남자에게 내가 맞춰져서 인형처럼 만약에 살아야 된다면 그거는 너무 불행할 것 같아요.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이뻐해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남자를 만나야 여자는 행복합니다. 아홉 번째, 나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남자는요, 나를 위해서 그 어떤 수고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 사람이 나한테 와서 시간과 노력을 써도 되나 하고 미안할 정도로 이 사람은 나에게 자기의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지 않아요. 그만큼 자기가 좋아하는 마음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거죠. 말이 필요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여자를 좀 더 편안하게 해줄 수 있을까? 또 내가 뭐 도와줄 게 없을까? 항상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여자가 어떤 일을 필요로 했을 때, 어떤 도움을 줬을 때 이 사람은 굉장히 기쁨을 느낍니다. 나쁜 남자들은 절대로 자기의 수고를 들이지 않아요. 말로만 이 여자를 꼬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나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남자는 늘 조심합니다. 내 앞에서 실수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심지어 어떤 남자들은 이 여자를 어려워합니다. 그 어려워한다는 건 결국 존중하고 그 여자를 배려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바람둥이나 이렇게 찔러보기 좋아하는 남자들은 무조건 자기 위주로 생각하고 자기 멋대로 행동을 해요. 그리고 여자가 반응하면 오케이, 아니면 말고. 여자에 대해서 조심성이 없습니다. 만약에 나에 대한 배려심이 없이 자기 맘대로 한다면 그 남자가 아무리 정말 멋있게 생기고 능력이 있어도 이런 남자는 나를 어장관리의 한 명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뭐 이 10가지에 다 해당되기는 힘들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하면 이 남자는 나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마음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남자랑은 사귀어봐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남자가 또 여러분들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그 남자의 마음이 진실로 비춰졌고 또 그 진실이 여러분들한테 감동을 줬다면 여자들은 이런 남자를 만난다면 크게 연애할 때나 또 결혼을 재혼을 하더라도 크게 실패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원하는 정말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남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남자를 선택하실 때 꼭 도움이 되시기를 바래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바이.